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 주님 오늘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셨고 또 우리가 함께 하나님 예배하게 하셨고 또 하나님 말씀을 대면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말씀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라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라. 오늘 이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더욱 의지하시고 또 적극적으로 주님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하는 걸까요? 우리는 왜 하나님을 붙들어야만 하는 걸까요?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의 삶이 불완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은 불완전해요. 우리의 영혼은 불완전합니다. 우리의 인생은요, 항상 안전하지도 않고 완전하지도 않은 불완전한 인생이 바로 우리들의 인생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만이 완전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완전하세요. 하나님만이 온전하시고 하나님만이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불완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해요. 그래서 불완전한 우리가 완전하신 하나님을 붙드는 것은요, 당연한 겁니다. 이것이 이유예요. 우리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우리가 완전하기 위해서는 완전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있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씀의 온전함으로, 하나님의 완전하심으로 우리가 이 땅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가는 그 순, 그날까지. 물론 우리가 주님 나라 가면 우리도 하나님 옆에서 이제 천국의 삶을 살게 되지만 그 나라 가는 그날까지는 우리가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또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들의 상황도 불완전한 상황이죠. 그리고 불불안한 상황, 안전하지 못한 상황이 바로 오늘 이스라엘의 상황입니다. 성경을 쭉 보면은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역사를 우리가 쭉 살펴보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의지할 때는 항상 안전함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때에, 하나님 앞에 불순종할 때에, 그리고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을 쫓을 때에, 그때는 이스라엘은 항상 불완전한 상태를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불안했고, 그래서 그들은 두려움이 가득했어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삶도, 여러분들의 삶도, 우리의 모든 인생 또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면 우리의 삶이 안전하고 온전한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러지 아니하고 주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처럼 불, 불순종하고 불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을 붙들지 않고 오히려 세상을 붙들고 살아가면 결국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인생 속에 불완전한 상태를 맞이하게 되고 불안전한 상태, 불안한 상태를 우리는 맞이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칠 장 이 절 말씀, 이스라엘은 이렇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어떠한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더라. 아람과 에브라임이 힘을 합쳐서 동맹을 이룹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공격해 옵니다. 이들의 마음이 나오죠. 어떻게 어땠습니까? 왕, 왕의 마음과 백성의 마음이, 모두의 마음이에요. 그리고 왕은 리더잖아요. 우두머리잖아요. 이 리더조차도 마음이 백성들과 마음이 동일했습니다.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숲에 나무가 많이 있는데 큰 바람이 불면은 나무들이 흔들리는 거죠. 좌우로 흔들리는 것처럼 그들의 마음이 흔들렸다라는 거죠. 왕의 마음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좌로 우로 치우치고 요동치는 상태. 이게 바로 불안의 상태죠. 불안한 상태, 불완전한 상태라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상황이 좋지 아니하고 불완전한 상황이 임하고 또 불안한 마음이 임하면 우리의 마음도 좌로 우로 계속 흔들립니다. 자꾸 넘어지고요. 귀가 팔랑거리고 사람들의 말이 맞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죠. 그리고 일도 손에 잘 잡히지 않습니다. 생각이 많아집니다. 걱정과 염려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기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을 의지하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불안함이 계속 커지는 이유는요, 세상을 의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세상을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불안의 이유가 뭐냐면요, 의지하던 것들의 불완전함이 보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세상의 것을 의지하잖아요. 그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세요. 그 우리가 세상의 것을 의지하잖아요. 그걸 붙들잖아요. 하나님이 아니라. 그러면요, 그 세상의 것은요, 꼭 안전하지 않거든요. 완전하지 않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처음에는 완전해 보여요. 처음에는 나의, 나에게 안정을 주고 안녕을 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붙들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상황이 바뀌면 그것이 불완전하구나라는 것을 눈으로 보게 돼요. 목격하게 됩니다. 그것을 보기 때문에 우리가 불안함을 느낀다는 거예요. 세상의 것은요, 완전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것을 의지하기 때문에 우리 안에 불안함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걱정이 계속 많아지고요, 염려가 계속 많아지게 되는 거예요. 자, 이사야서 말씀을 쭉 묵상하다 보면은요, 오늘 제가 칠 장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지만 말씀을 쭉 묵상하다 보면 이러한 모습이 계속 경고되어지고 있어요. 세상을 붙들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요. 몇 개 구절을 좀 보여드릴게요. 삼 장 십팔 절과 이십삼 절에 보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그날에 그들이 장식한 발목 고리와 머리의 망사와 반달 장식과 손 거울과 세마포 옷과 머리 수건과 너울을 제하시리니.
주께서 그날에 하나님의 때가 됐을 때 그들이 장식한 발목의 고리와 머리의 망사와 반달의 장식과 이 당시에 그들의 여성들이 하던 것들이에요. 그리고 손거울, 세마포 옷, 머리수건과 너울, 이것이 그들의 자랑이었어요. 이것이 그들의 안정이었어요. 이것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제하시리니. 그들이 즐거워하던 것, 그들이 의지하던, 그들이 기뻐하던 불완전한 세상 것들이죠. 그런데 그것은 분명히 때가 되면 불완전함을 드러내요. 하나님이 제거하시잖아요. 그것을 이제 눈으로 보는 겁니다. 제거되어지고 사라지는 것들, 이것을 눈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십사 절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때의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그 전에는 사람들의 어떤 치장과 어떤 사람들의 어떤 주, 여러 가지 준비하는 그런 모습들로 인해서 향기가 났어요. 향기를 맡으면서 아, 우리가 정말 이 풍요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구나. 그런데 썩은 냄새가 그 향기를 대신한다라는 거죠. 세상의 것을 의지하면 안 돼요. 향기는 좋은 거죠. 그리고 우리 잘 만들면 기분도 좋죠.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을 넘어서 의지하기 시작한 거죠. 하나님이 아니라 그 세상 것을 의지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때가 되니까 그것이 썩은 냄새가 나는 것으로 바뀌는 거예요. 자, 세상의 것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불완전함을 드러내요. 그것만 의지하고 있으면 우리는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십삼 장 십 절에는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이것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의 별들과 별 무리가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가 돋아도 어두우며 달이 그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로다. 자, 보세요. 이제는 자연 만물이 하늘, 하늘의 별들과 별 무리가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하늘의 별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별 무리가 얼마나, 지금이야 저희가 조명이 많고 이 라이트가 많아서 그렇지만 여러분 그것이 없는 시골에 가면 이 달과 별의 빛이 얼마나 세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 더 이상 빛을 내지 않아서 깜깜해지는 거죠. 해가 돋아도 어두우며, 해가 뜨면 당연히 온 세상에 밝아야 되는데 그것이 어두우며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라. 자연 만물조차 하나님의 말씀하심 앞에 모든 능력을 다 잃어갈 수밖에 없는 미약한 존재라는 것을 성경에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불완전한 세상 것들을 의지하며 살아갔다라는 겁니다. 그들에게 당연한 것들이 능력을 잃어가는 때가 임해요. 그들에게 당연한 것들이 그 역할을 하지 못하는 때가 임한다라는 겁니다. 삼 장 일 절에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양식과 물과. 좋은 거죠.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이 다 공급해 주신 것들이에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하나님이 보호하시는구나를 경험한 그 매개체들이 양식과 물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뭐 하고 있어요? 의지하고 있어요. 의지. 그것을 의지해요. 세상의 것을 의지하면 안 돼요.
불완전한 것들입니다. 이들이 불안할 수밖에 없죠. 그들이 의지하고 마음을 두고 자랑하는 것들은 썩어져가는 세상의 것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불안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낙심밖에 임하지 못합니다. 오늘 말씀에 왕의 마음과 백성의 마음 속에 뭐예요? 바람이 흔들리는 것처럼 낙심이 그들 가운데 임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세상의 것을 의지하고 붙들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세상의 것을 의지하다가 넘어진 우리들을 보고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여러분, 잘 우리 금요기도에 오시는 분들이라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을 이미 잘 아시겠죠? 잘 아실 겁니다. 여러분 아시듯이 하나님은 백성들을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물론 그들의 잘못이죠. 그들이 주님을 의지하지 않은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세요. 어떻게 하실까요? 칠 장 삼 절 사 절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그때에 하나님은 분명히 때가 있으신 분이에요. 타이밍이 분명히 있으신 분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계산법으로 아, 지금 역사하셔야 되는데, 지금 말씀하셔야 되는데, 지금 뭔가 일이 일어나야 되는데 라는 조급함이 우리 모두에게는 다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요, 하나님만의 때가, 때를 갖고 계세요. 하나님의 타이밍이 분명히 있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때가 되면 운행하세요. 역사하세요. 일하세요. 여러분들 안에 어떤 기도의 제목 응답되지 않아서 답답하고 끊임없이 인내하며 무릎을 치며 땅을 치며 기도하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구절을 보시면서 아, 하나님의 때가 분명히 있구나. 그때까지 인내하시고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응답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때가 됐어요. 그때가 되니까 어떻게 하나님 역사하세요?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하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잖아요. 여호와께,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찾아와서 말씀합니다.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리아, 르말리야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아라. 하나님 알고 계시죠? 이들이 낙심한 거 알고 계세요. 기도가 응답되지 않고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그들이 낙심하고, 하나님의 잘못이 아니에요. 그들의 전적인 잘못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낙심하고 넘어져 있는 그들의 감정까지도 하나님 알고 계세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뭐라 그러세요? 낙심하지 마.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의 감정, 여러분들의 답답함, 여러분들의 힘듦, 고난, 낭망하는 그 마음까지도 주님이 다 이해하세요. 주님 무조건 뭐라 하는 분이 아니에요. 너 왜 믿음이 없니? 이런 분 아닙니다. 그 낭망과 우리들 죄성으로 말미암아 시작된, 우리의 범죄로 말미암아 시작된 그 징계다 하더라도 우리를 공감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누구보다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 모든 것을 총망라하여서 하나님의 가장 귀한 방법, 가장 중요한 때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낙심하지 말아라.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런 힘이 발하지 못하는 아주 하찮은 존재에 불과하다. 하나님 앞에서는. 그걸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칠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하나님이 오셔서 말씀을 주시죠. 하나님이 계시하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이 나타나는 방법이 바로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말씀으로 이들에게 선포하십니다. 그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아무도 이루어지지 못할 것이다 라고 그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십니다. 두려워하고 낙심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가 되었던지, 우리의 연약함이나 우리의 범죄함이 되었든지, 아니면 사단의 전적인 역사로 우리가 여러 가지 고난과 환난을 또 마음이 낙심되어지는 상황을 겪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무엇을 의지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셔야 돼요. 하나님 말씀만을 붙드셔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 왜냐하면요, 세상의 것은 변하죠. 세상의 것은 능력이 없어요. 세상의 것은 불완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아니하고 영원하고 완전한 것이 하나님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은 신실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온전케 하고요, 우리 영혼을 소성케 하고요, 우리 영혼을 살아나게 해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인생 속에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은 오직 하나님 말씀밖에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는요, 이런 인물들이 너무나 많이 나와요. 기드온은요, 미디안의 압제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죠. 그래서 그들의 그 기드온에게도 두려움이 있었어요. 불안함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기드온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는 므낫세 중에 가장 작은 자입니다. 우리 집안에서 가장 약, 약한 자입니다. 두려워해요. 걱정이 앞섭니다.
그때 하나님이 찾아오시죠. 사사기 육 장 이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찾아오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그에게 계시하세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안심해라, 너가 죽지 아니할 거다. 기드온은 용사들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갑니다. 승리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의 것을 의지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말씀 듣고 그 말씀을 의지했습니다. 말씀은 영원해요. 말씀은 완전합니다. 말씀을 붙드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완전함과 온전함이 허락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드온이 승리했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죠. 다윗도요, 늘 쫓기는 인생이었습니다. 왕이어서 화려했지만 사실 그 이면에는요, 마음의 아픔이 있고요, 본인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잃어버린 일들, 또 상심의 일들, 또 사울 왕으로 압살, 또 아들 압살롬으로부터 쫓김을 당하는 그런 어려운 인생을 살았던 게 다윗이에요. 다윗의 고백 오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다윗은요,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았어요. 하나님만을 철저하게 의지했습니다. 모든 짐, 모든 어려움을 다 하나님께 드렸어요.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이 해결해 주세요. 주님이 이끌어 주세요. 다 드립니다. 그가 하나님이 다윗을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셨다. 믿음의 고백을 다윗은 드리고 있습니다. 주님을 의지했죠. 변하지 아니하는 하나님 말씀을 붙들었어요. 그래서 흔들리지 않죠. 흔들리지 않죠. 끝까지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자녀된 삶, 기름 부어 세운 그 왕의 삶, 그 스탠스를 잃지 않고 그 삶을 꾸벅꾸벅 걸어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큰 칭찬을 받는 자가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에스더도 이런 말을 하죠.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에스더가 왕에게 나아가는 그 장면이죠. 죽으면 죽으리이다. 죽으면 죽으리이다라고 하는 이 결단의 행동 전에 금식하는 기도가 있죠. 하나님을 붙든 거예요. 본인도 기도했고 다 모든 유다인들에게도 이 기도를 부탁합니다. 하나님만 붙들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죠. 에스더에게 하나님의 큰 손길이 임합니다. 에스더도 구원받지만 유다인들 전체가 구원받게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에스더서에 기록되어져 있죠. 에스더는 세상 것을 붙들지 않았어요.
붙들 수 있는 세상 것들 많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높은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붙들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걸어갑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주님이 건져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의 것을 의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지 아니하고 순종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오히려 여러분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오히려 바람 앞에 흔들리는 나무가 아니라 오히려 반석 위에 세워진 집처럼 여러분들의 삶과 인생을 튼튼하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잠언 삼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 우리 띄워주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신뢰하세요. 하나님은 변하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영원하시고 동일하시고 변치 아니하신 신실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죠. 세상의 것은 금방 다 사라지는 거죠. 썩어져 가는 거죠. 그 썩어져 가는 거 붙들지 마시고 영원히 변치 아니하시는 창조주, 구원자, 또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지도하시고 이끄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과 팔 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긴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뭄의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아멘. 여호와를 의지하면 복받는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는다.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물가에 심긴 나무가 계속해서 뿌리가 어떻게 돼요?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만큼 튼튼해진다라는 거죠. 그 잎이 청청하고 가뭄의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끝나지 않는 나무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누구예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사랑하는 우리 뉴송 가족 여러분, 세상의 것을 그래도 의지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영원하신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 말씀만을 붙드시겠습니까? 하나님만을 붙드시고 주님만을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면 그가 우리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여러분들의 삶과 인생을 돌보실 줄로 믿습니다. 마음이 낙심되더라도, 마음의 불안함이 찾아오더라도 끝까지 하나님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